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윗 예배로 여러분들을 만나서 정말로 반갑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는데요. 저도 여러분 얼굴을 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아쉽습니다. 이 시간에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오늘 함께 찬양하며 예배할 때 다윗 안에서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부르실 곡은 하나님이시여 라는 곡입니다. 아주 오래된 옛날 찬양인데요. 우리가 이 시간 찬양하며 우리가 가사를 고백할 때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우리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함께 하나님이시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우리 처음부터 하나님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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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어린 양 찬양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우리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찬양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험한 세상 가운데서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붙드시고 보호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 기름 부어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가 넘쳐나고 시간 시간 은혜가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 위기 속에서 저희 상황들의 건강과 필요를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지만 저희들은 불평하며 두려워하며 위축된 마음으로 예배를 소홀히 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교회라는 공간과 공동체 안에서 얻었던 주님의 말씀과 메시지를 저희가 세상의 상황 속에서 삶의 한켠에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스스로 변화되게 지혜 더하여 주세요. 저희 각자와 주님과의 관계를 분명한 더 견고하고 단단한 믿음으로 설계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삶에서 행할 수 있도록 주신 사명, 그리고 예배의 본질을 저희들 스스로 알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예배를 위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말씀 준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과 건강으로 붙들어 주시고 급변하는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게 하여 주세요. 말씀을 전하실 때 기름 부어주셔서 그 말씀이 선포될 때 하늘의 권세와 능력으로 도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세요. 예배를 돕는 많은 손길들 위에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저들의 노고와 헌신과 충성이 하나도 헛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모든 상황 현재 그리고 주님께 위탁하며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57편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다윗 지체들 모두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주님이 주시는 참 기쁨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내 마음은 확정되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마음이 평안했던 때가 언제였나요? 저는 한번 생각해 보니까 여러 날이 있겠지만 2007년도 신학대학원 입시를 준비하던 때가 생각났습니다. 사실 개인적인 상황으로는 대학교 졸업 후에 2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찬양사역을 준비하다가 그리고 난 이후였기 때문에 사실 좋다고 말할 수가 없던 시기였습니다. 부모님의 눈치도 보였고 왠지 남들보다 뒤처졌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던 시기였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그때는 전혀 고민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의 갈 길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난 후부터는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 길을 걸어가기만 하면 됐기 때문이죠. 오히려 신대원에 입학하고 난 다음, 그리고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 여러 가지 생각했던 생각이 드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요, 저에게 주시는 것은 그때를 생각하면서 내 생각, 내 마음을 비우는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것, 그것을 깨닫게 해주셨고, 이전에 나를 단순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주님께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것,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복잡해지는 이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때문에 복잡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나의 계획들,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나의 욕망들, 남들의 시선이 나를 어지럽고 복잡하게 만들지요. 그러면 그런 마음들이 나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 가던가요? 아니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가는 길을 막아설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단순하게 주의 인도하심에 순응할 때 더 놀라운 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을 이룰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실까요? 시편 57편에서 지금 다윗은 사울의 군대에게 쫓겨 엔게디 굴에 숨어 있는 상황입니다. 사울의 군대에 발각되어 잡히면 바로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요. 다윗이 숨어있던 굴이라는 곳은 막다른 곳입니다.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는 곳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요? 다윗의 상황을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만약 제가 다윗이었다면 아마 저는 심장이 막 뛰어서 터질 것 같았을 것 같습니다. 최악의 상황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을 것 같아요. 또 과거의 행동들, 그러한 여러 일들을 후회하며 있었을 것 같습니다. 사무엘이 찾아왔을 때 불러도 가지 말걸, 기름 부음 받지 말걸, 왕으로 세워지지 말걸, 골리앗 앞에 나아가지 말걸, 사울의 군대에 들어가지 말걸, 이러한 여러 가지 생각들로 그 시간을 허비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달랐어요. 다윗은 그 상황에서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다윗은 지금의 상황을 모면하게 해달라고 간구했고요. 그러다가 점점 하나님을 높이고 또 자신의 마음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확고함을 고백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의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 입술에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게 됩니다. 다윗이 왜 위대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이 말씀을 기억하고 고백해야 할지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다윗은 사울의 군대에 발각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후로도 여러 가지 역경들이 있었지만 결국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왕으로서도요, 사울과 다윗은 많이 비교가 됩니다. 둘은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위기 상황이 되었을 때 그들은 너무나 달랐어요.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배할 것 같은 위기가 찾아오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신접한 여인을 찾아 점을 치게 됩니다. 믿음 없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만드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지지요. 반면에 다윗은 여러 고비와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붙잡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사울은 전투에 패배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는 결말을 맞이하게 되지만 다윗은 어느 누구보다도 위대한 왕으로 세워지게 되었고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줄 수도 있었습니다. 위대한 왕 그리고 위대한 결말을 맺을 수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일, 알지 못하는 일을 해야 할 때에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면 공포에 떨게 됩니다. 예를 들면 아이를 출산할 때 엄마가 갖는 두려움은 정말 클 것 같습니다. 또 비교는 되지 않을 수 있지만 남자들도 군대에 가서 그 첫날을 맞이하게 될 때에 과연 제대하는 날짜가 올까 두려워하는 모습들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나요? 군대에 가던 날을 생각하면서 걱정하고 염려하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날이 추억이 되고 지금을 힘차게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계속되는 위기, 계속되는 걱정과 염려는 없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이러한 일들이 지금 끝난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앞으로도 더 큰 위기들, 더 큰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전에 그런 위기들을 넘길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그런 위기를 지나왔다면 앞으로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할 일, 걱정하고 염려해야 될 일들로 가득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걱정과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함으로 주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할렐루야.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여기에서 확정이라는 단어로 사용된 나콘의 원형은 쿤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요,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단어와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머릿속에 이런 장면이 떠올랐어요. 어린아이가 자전거를 타는 장면 말입니다. 어린아이는 두발 자전거를 타기가 어렵습니다. 타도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다가 넘어지기 일쑤지요. 그런데 어린아이가 그런 자전거를 잘 탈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건 뒷바퀴에 보조바퀴를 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넘어지지 않아요. 아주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는 아이가 타기에 너무 커 보이는 자전거도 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그 큰 자전거를 타는 일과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가는 길, 우리를 안전하게 붙들어 주시는 분, 우리 그 자전거 뒷바퀴와 같이 견고하게 붙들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이 계시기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지금의 어려움, 앞으로의 어려움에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과 같이 흔들리지 않는 마음과 믿음으로 위기 가운데서도 평안하시기를, 그리고 굳건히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확정되길 원합니다. 주님께로 확정되어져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큰 위기와 어려움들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 힘으로 부딪혀 보지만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확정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평생의 삶이 항상 평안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윗 지체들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안녕하세요. 예, 사랑합니다. 우리 다윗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총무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집이 아니라 직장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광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또 제가 주간 근무라 저녁 때도 시간이 좀 안 나서 이렇게 근무 시간에 짬을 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예, 날씨가 많이 덥죠. 예, 정말 점점 더워지고 또 비도 많이 오고 날씨가 오락가락하네요. 예, 항상 더위에도 건강관리 잘 하시는 우리 다이치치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 항상 느끼는 거지만 물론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볼 수 없음이 조금 안타깝긴 하죠. 예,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시국에서 우리 목사님하고 우리 다윗을 도와주시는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다시 보는 그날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나중에 볼 때는 항상 웃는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광고 여기까지고요. 예, 그리고 오늘은 우리 다윗의 무슨 행사가 있을 때마다 정말 좋은 사진을 많이 찍어주신 그런 우리 다윗 부부이십니다. 예, 바로 김광석, 금유경, 우리 성도 부부신데요. 사진을 정말 잘 찍으세요. 우리 작년 여름 수련회도 가족사진 찍어주시고, 항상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과연 그 두 분의 일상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잘 지내고 계신지, 그 일상을 한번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